마이크 혼다 연방 하원 의원의 초청으로 산타클라라 대학에서 진행된 커뮤니티 미팅 참석 후 실리콘밸리 지역 한인들과의 모임 등 바쁜 북가주 일정을 보내고 있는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가 지난 십육 일 새크라멘토를 방문했습니다. 현장에서 최영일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새크라멘토 한인회 박상훈 회장이 마련한 이날 간담회 자리에는 전 현직 단체장 등 한인 이십여 명과 미주 한인상공회의소 총연합회 강승구 회장, 가주 한인포럼 김현정 사무국장이 참석했습니다. 새크라멘토 주의원 상원의장은 여성 인권운동을 한 공로를 인정해 이용수 할머니에게 표창을 했습니다. 할머니는 캘리포니아 주도인 새크라멘토의 동포들의 힘으로 위안부상이 건립되길 바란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가주의회를 방문해 상원으로부터 공로상을 받은 이용수 할머니는 이날 재차 한일 양국 정부의 위안부 문제 합의에 대한 잘못됨을 지적하고 가주의 성범죄 근절을 위한 위안부 기립비 건립과 교육을 당부했습니다.
근데 제가 뭐를 했는지 어, 여기서 공로상 준다고 해서 왔고, 와보니까 너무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들이 많이 모이셔서 가지고 아주 반갑게 어, 맞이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미국에 여러 번 왔는데 이 새크라멘토는 어, 공로상을 주신대요, 저한테. 그래서 왔더니 아주 많은 우리 동포 여러분들이 모이셔가지고 저녁을 먹었거든요. 저녁을 먹고 그 여러분한테 또 저는 공로상을 주시고 한데 그 새크라멘토에다가 기념비를 씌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샌프란시스코에 또 갑니다. 가는 거는 그게 이제 기념비, 그 국제 도시입니다. 그 미국에서 아주 큰 도시죠. 그렇기 때문에 세계 사람이 오는데 거기에서 기념비를 씌워놓으면 아마 여러 사람들이 그 보시고 좀 일본에게 어 빨리 양심적으로 공식적으로 사죄하고 할머니들한테 배상해라 하는 걸 할 겁니다.